Znie는 휠 버튼, 상태 엘이디, 본체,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. 휠 버튼을 통해 전원을 켜고 Znie의 다양한 기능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. 상태 엘이디를 통해 현재 엘이디의 밝기, 모드, 상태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충전 단자에 C타입 케이블을 연결하여 충전합니다. Znie의 전원을 켜볼까요? 먼저 Znie의 휠 버튼을 삼 초간 눌러주세요. 휠 버튼을 회전시켜 엘이디 조명의 색상을 취향에 맞게 조정해보세요. Znie 앱을 이용하시면 더 다양한 색상 선택이 가능합니다. 휠 버튼을 가볍게 한번 누른 뒤 회전시켜주면 엘이디 조명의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휠 버튼을 연속으로 두 번 누르면 슬립 모드가 작동합니다. 휠 버튼을 다시 연속으로 두 번 누르면 슬립 모드가 해제됩니다. 상태 엘이디를 통해 Znie의 상태를 알아볼까요? 먼저 상태 엘이디를 통해서 조명의 밝기를 확인하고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상태 엘이디를 통해 Znie의 배터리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상태 엘이디에서 붉은 빛이 깜빡이면 배터리 잔여량이 오 퍼센트 미만 남은 것으로 유에스비 C타입 케이블을 연결해 충전해주세요. 충전이 진행되면 상태 엘이디는 붉은색을 유지하다 충전이 완료되면 녹색으로 변하게 됩니다. 블루투스 연결 상태 또한 상태 엘이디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모바일 앱을 통해 Znie를 사용하다가 모바일 기기와 블루투스 연결이 끊어지게 되면 상태 엘이디는 푸른색으로 깜빡이게 됩니다. 슬립 모드가 실행되면 일 분 후 엘이디만 자동으로 꺼집니다. 이때 슬립 주파수가 방사되고 있는 것은 상태 엘이디가 일 분마다 깜빡이는 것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Znie 앱을 활용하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구글 플레이 혹은 앱스토어에서 Znie를 검색하고 Znie 앱 아이콘을 클릭하여 다운로드합니다. Znie 앱 설치를 완료하고 다양한 기능을 사용해보세요. 이제 Znie 앱을 실행해볼까요? 먼저 Znie의 전원을 켜고 모바일 기기의 블루투스 기능을 활성화시켜주세요.
Znie 앱을 터치하여 실행시킨 후 연결하기 버튼을 눌러 연결시켜줍니다. 지니와 모바일 기기와의 pairing 성공 여부는 메인 화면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앱 연동이 끝나면 메인 화면에서 네 가지 모드 중 원하는 모드를 선택합니다. Sleep 모드에서는 원하는 기상 시간을 설정한 뒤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면 일 분 뒤 상태 엘이디와 본체의 조명이 자동으로 꺼지고 기상시간 삼십 분 전 morning care 모드로 전환되어 상쾌한 아침을 맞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힐링 모드를 선택하면 편안한 명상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며 데스크 모드를 선택하면 집중력 향상을 도와주어 공부나 업무의 능률을 올려줍니다. 마지막으로 컬러 테라피에서는 원하는 조명 색상을 좀 더 섬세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. 화면 가운데 추가 버튼을 눌러 마음에 드는 조명을 저장해보세요. 컬러 테라피 간편 모드에서 쉽게 나만의 조명을 찾을 수 있습니다. 그 밖에 설정 페이지에서 지니의 배터리 잔량 및 에프에이큐 확인과 언어 설정이 가능합니다. 블루투스 연결이 끊기면 지니의 상태 엘이디가 일 분 동안 점멸합니다. 이때 블루투스 재연결이 되지 않으면 자동으로 전원이 꺼지니 유의해주세요.